Garten of 반, 반, 반반정원. 글 같은 거 보니까 누가 <laughs> 드론 목 졸라 죽이고 싶다는데 그게 뭔 소리예요? 해보신 분들, 보신 분들 아시겠죠? 뭐 드론이 뭐 답답한 상황이 나오나? 어쨌든 이 게임을 한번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게 For a part. 음, 뭐, 뭐, 뭐 어린애들이 없어졌다는 거야? 이거 뭐야? 납치됐다는 거야? 실종된 아이를 찾는 부모님에게 시간은 민감한 문제입니다. 시간을 앞당기려면 시계를 클릭하세요. 음, 아, 이걸, 이걸 누르라는 것 같죠? 근데 여기 어디야? 컴퓨터실? 야, 옛날에 이 컴퓨터 뒤통수 나온 컴퓨터라 그러지 않나? 이거? 뒤통수 튀어나온 컴퓨터? 이걸로 수업 시간? 뭐 그런 거 하잖아요. 뭐 엑셀 막 그런 거 작업한다고 할 때마다 이거 애들이랑 뒤에서 몰래 게임 틀고 막 하는데 선생님들이 <laughs> 선생님 항상 앞에서 게임하고 있는 거 다 안다 막 이러거나 뭐 어떻게 알지? 뭐 컴퓨터에 이거 다 뜬다 막 이러는 선생님들도 엄청 많았었는데 이 컴퓨터가 아주 추억이죠. 옛날에 뭐 서든어택 잘 된다고 했던 그런 컴퓨터. 시간을 한번 눌러보라는 것 같죠? 한번 눌러볼게요. 의자 위치가 바뀌었어. 어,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어? 왼쪽에 이거 뭐야 이거? 뭐 못이랑 막 나무 판자떼기 같은 거 생겼는데? 음, 뭔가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뭐가 자꾸 움직이죠. 한번 더 눌러볼게요. 어? 아, 문 밖에 이렇게 귀여워. 어, 이런 거 다 없어졌고 의자는 그대로고 뭐 바뀐 게 요, 누구세요? 어, 귀여운데? 어디 오른쪽을 보고 있어. 뭐 오른쪽? 오른쪽에 뭐가 있나? 한 번 더 눌러볼까? 어? 의자가 이쪽으로 오고? 이게 피 묻은 거야? 뭐야? 쟤 왜 저러고 있는 거야? 오! 불 다 꺼졌고 세 시인 거 같죠? 그 세 시에 다 뜨는 건가? 어, 어, 끝났어요. 뭐 불길한 상황을 뭐 얘기해 주는 것 같죠? Hold W A S D or arrows for movement. 뭐 이렇게 움직이라는 것 같고, Press E to interact with object. E로 뭐 템을 먹는 것 같죠? Hold Shift to sprint. 어, Shift가 뛰는 것 같고, 음, <laughs> 뭐 알람이 되게 귀엽게 오네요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나 힘 개센데? 이거 뭐야, 이거. 오, 점프 스페이스바고요. 어, 이거, 이게 이렇게 가벼운 거였어? 무거워 보이는데? 너 뭔데? 부츠. 부츠? 부츠? 아, 신발장. 신발 여기다 두라는 것 같고, 뭐 애기들이 이렇게 그림 귀엽게 그려놓은 것 같죠? 뭐 다 귀여운데? 우리 초록이? <laughs> 아, 얘, 얘 이빨 왜 이렇게 많아? 근데 되게 귀여운데 애들이? 뭐 이따가 나올 친구들인가? 수리 버튼?
뭐, 뭐 수리를 해, 하라, 해야 이 문이 열린다는 건가? 뭐지? 앉기 버튼은 따로 없는 것 같죠? 어쨌든 이 귀여운 우리 가족이겠죠? 가족이니까 여기다 그렇겠지? 가족 애들 있고 귀엽게 잘 그려놨네. 뭐 풍선? 뭐야 이거? Creative area, creativity area. 어, 어, 뭐죠? <laughs> 뭐 창의적인 걸 만드는데 뭐 애들 미술 시간 같은 거 하거나 뭐 그럴 때 그런 거 같죠? 뭐지? 이 버튼 왜 이렇게 커? 버튼이 엄청 큰데? And fruit to become strong like me. 어허. 애기들 이제 저 뭐야 막 편식하거나 그런 친구들 있으면은 이런 거 보고 아 얘도 좋아하니까 나도 먹어야겠다 이러면서 좋아하게끔 만든 것 같죠. 카페테리아. 뭐 내가 얻어야 될 게 있나? 컴퓨터. 의자도? <laughs> 나 힘 엄청 센데 이거 뭐야 이거. 야. 들어와. <laughs> 다 부셔줄란게. 뭔데? 어, 여기도 버튼이 있고 버튼이 총 두 개 있어요. 음, 카페테리아? 밥 먹는 데 같죠? 음, Line says having many arms allows me. 어, 아주 착한 아이인데요? 아, 나 밥 먹으러 왔는데 왜 아무것도 없죠 여기? 이거 똑바로 일 안 하네. 이거 채워주세요 이모. 오, 뭐야 뭐야 뭐야. 이 카드키를 먹는 거였어? 난 수리하라 해서 또 뭐 있는 줄 알았네. 이 밑에 뭐야? 벌레들이야? 이 밑에 막 조그만 것들이 막 움직이는데? 안 들어온 지 꽤 됐다는 건가? 어쨌든 카드키를 먹었죠? 그럼 여기 열라는 것 같은데? 또롱? 야, 문이 왜 이렇게 살벌하게 열리냐? 어? 아, 이게 그 드론이야? 드론 목 졸라 죽이고 싶다 막 이러던데? <laughs> 배터리 두 개가 필요하다. 어? 어? 없던 게 갑자기 생겼죠? 어? 뭐야? 오이씨, 소름 돋아. 뭐야? 아까 나 봤을 때 분명 이런 거 없었는데? 언제 생겼어? 저거 누르라고 시켜볼게요. 뭔가 누르는 거 같죠? 그렇지. 그리고 이것도 누르는 거 같죠? 드론이 좀 답답하긴 하네. 저거 뭐야? 야, 쟤한테 가봐. 야, 너 먼저 가. 일로 와라. 일로 와봐. 아, 야, 말 들어, 이 새끼야. 그래. 저 가봐. 가봐. 저 새끼 뭐야? 새가 있는데? 오!
안녕하세요? 어, 여기서 관리하는 애인가? 얘인가? 아닌데? 어, 맞네. 야, 얘 아니야? 얘가 왜 갑자기 여기서 나와? 나 가, 가도 돼? 오이씨, 저, 저, 저 부끄러워요. 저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. 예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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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. 에? 에? 눈, 눈, 눈이 좀 크시네. 그, 가도 될까요? 저, 드론 친구 먼저 한번 드릴게요. 이거 한번 보실래요? 제 드론 이쁘죠? 어때요? <laughs> 제 드론 이번에 산 거거든요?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거 어때요? 이쁘죠? 오! 오! 들어왔어. 오씨, 개소름 돋아. 뭐야? 제 드론 별로예요? 별로면 말씀을 해주시지. 말도 없이 들어가. 오, 없었어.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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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까 그 새 아니야, 얘? 어? 왜 갑자기 거기 앉아 계시죠? 어? Find egg to feed Ophelia bird. 알을 찾아라. 얘 먹이를 주기 위한 알? 이건 것 같은데? 오호! 오! 어이, 그렇게 좀 이상하게 드시면 어떡하나? 어이, 근데 실내 이런 놀이터가 있는 거야? 야, 여기 비싸겠다. <laughs> 애기들도 엄청 좋아하겠는데? 뭐야? 이거 미끄럼틀 나도 못하나? 나도 동심으로 돌아가고 싶은데? <laughs> 야, 이거 유치원 되게 좋다. 애기들 놀기 너무 좋겠는데? 오, 오, 알이죠? 알 먹고. 알이 계속 어디서 나오네? 어, 알 있죠, 여기? 여기 쉬는 데 같고. 좀 이지하죠. 아, 이런 데 숨기면 내가 못 찾을까봐. 응? 이제 숨바꼭질로 단련돼 있는, 응? 어렸을 때 술래 하면은 애들이 너무 빨리 잡혀서 아, 재미없어 이러던 사람 중 한 명이죠. 내 건너편에도 뭐가 있을라나? 안 된가? Kindness is free, so spread. 뭐라고요? 오가 보가 보가 오, 오가. Captain Fiddlesticks. 오가 보가 보가 오가 오가 보가 오가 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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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가. 딱 잘 어울리게 생겼죠? 그 말하는 거랑. The, the end is here. 아까 저 뭐라고 한 거예요? 어휴, 뭐야? <laughs> 스핀 도는데? 뭐야, windmill 배운 거야? 너 사람이지? 여기서 얻을 게 뭐가 없는 것 같죠? <laughs> 너무 다 어질러 놓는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 거야? 일단 한번 다 먹여볼게요.
음, <laughs> 야무지기도 먹는다야. 음, 저게 뭐지? 저 파란색 뭐가 빛나는데 이거 뭐야? 어? 오, damn! 이거 봐, 이거 봐. 잘 찾는다니까, 이런 거. 이러면 끝난 거 같죠, 뭔가? 한 번 더 먹자, 밥 먹자. 음. 어? 뭐가 나왔죠? 뭐니? <laughs> 뱉을 때는 참 천천히도 뱉는구나. 먹을 때는 야무지게 먹다니. 브랑카드 키? 그렇지. 버튼 발동됐죠? 그렇지. 어, 뺀, 뭐야 이거? 망치인데? Closed. 어, 오호. 오. 일로 가는 거 같죠? 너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, 눈이? 귀엽게 만든 거 맞지? 오케이, 너 일로 와. 의자 두 개가 생겼는데? 이거 뭐 타는 거니? 탈까? 어떻게? 오! 나 이거 의자 타도 되는 거야? 뭐야? What was my color? 아하! 색깔 맞추는 거. 어, 너 분홍색이었고, 얘 초록색이었고, 너가 보라색이었니? 어? 어, 한번 보고 와야 될 것 같죠, 이거? 버튼 눌러버려. 색깔 좀 보고 올게요. 저 색깔을 못 외웠네. 근데 이 발자국은 뭐지? 이게 새 발자국인데? 요 밑에서 뭐가 올라온 건가? 얘 발인데. 다음, 여기 있다. 어, 빨, 빨흰, 빨흰이었죠? 이 뿌리는 가 빨, 빨흰, 빨흰, 주, 보, 빨. 이게 빨인가? 흰, 흰, 주황색. 우리 뭐지? 어, 오, 맞췄죠? 오! 어쨌든 주황색 키 얻었죠? 야, 나 안 눌렀는데? 오, 오, 야, 뭐야? 오! 야, 너 새새끼 내가 아까 너 움직일 것 같다 했지, 이 새끼야. 오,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쳐다봐, 이 새끼야. 오, 이 새끼 왜 이래? 뭐야? 뭐, 어떻게? 야, 쟤 때려봐. 야, 쟤 때려봐. 뭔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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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왜 지랄이야, 왜 지랄이야? 야, 빨리 눌러, 이 버튼 눌러봐. 뭐, 안녕하세요? 오! 오, 왜?
오, 왜? 왜요? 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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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너 왜 이렇게 쳐다봐? 죽을래? 오, 뭐야? 오, 뭔가 튀어야 될 거 같죠? 오, 이 개새끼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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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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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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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오, 왜 가졌어? 안 가져! 야, 이 개새끼야! 아, 이 새끼. 야, 이 소름 돋는 새끼야. 너 진짜 뒤질래. 야, 너 때문에 씨, 깜짝 놀랐잖아. 야, 일로와. 새끼야, 맞짱 뜨자. 너 이제 안 무서워. 일로와. 뭐? 야려? 야, 눈가를 확. 와, 깜짝이야. 오이씨. 새끼야, 야. 일로와. 새끼란마, 너 그냥 죽어볼란게. 이거 가지지도 않아, 여기. 야, 가까이 안 붙게. 오씨, 어쩌라고. 뭐 나랑 눈싸움 하자고? 빨리 와. 이거 눌러야 되죠? 미리 눌러놓고. 일단 튀어서 저기 있는 버튼 눌러야 될 것 같죠, 뭔가? 그만 와, 이 새끼야. 소름 돋으니까. 일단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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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, 노래 개소름 돋네. 꺼져, 이 새끼야. 내가 먼저 갈 거야. 그리고 이 버튼을 딱 눌러주면, 와, 깜짝이야. 오씨. 어, 올라오는 거 아니야, 이거? 야, 이거 올라올 것 같은데, 이 새끼 딱 봐도. 야, 올라오면 너 다리 걸, 다리 걸어라. 올라올 때 다리 이렇게 툭 쳐가지고 뒤로 떨거라. 어? 여기, 여기 가는 거 같죠? 그렇지. 나 보라색 킹 없지? 오. 뭐야? 보딩 패스. 어, 여권? 여, 애들 막 데리고 간 거 아니야? 납치한 거 아니야? 어? 애기들, 애기들 막 놀고 있는데 막 와장창 깨지는 소리 들렸는데? 뭐지? 어? 오! 뭐야? 뭐야? 오! 아, 이거. 오케이. 와씨, 애들 여기다 가둬둔 거 아니야? 이 새끼? 그냥 죽여버려야지, 그냥 내가. 야, 드론 따라와, 빨리. 뭐해? 야, 드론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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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뭐야? 풍선인데? 오, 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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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오, 새끼야. 야, 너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 야, 씨. 뭐, 야채 잘 먹고 뭐 그래서 그런 거야? 오, 씨. 어. 아. 끝났죠? <laughs> 와, 진짜. 어. 전혀 무섭지 않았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완.